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오늘은 노블레스 티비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요. 찐고수의 스타일과 함께 하는데요. 찐고수의 스타일은 고수들한테 이렇게 한 수 배우는 코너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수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일단 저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스타일리스트로 이제 패션에서 많이 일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패션 화보를 기획을 하고 스타일링을 하는 스타일리스트로서 이제 일을 했고요. 유튜브로는 옆집 언니 최실장 채널로 여러분들께 이제 패션 소식들 그리고 코디 노하우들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십만이 이제 눈앞에 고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링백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에스에스의 이제 트렌드 한가운데 있기도 하고요. 요즘 이렇게 레트로 바람이 불면서 구십 년대 무드가 굉장히 강세죠. 거기서 빠질 수 없는 게 슬링백입니다. 자, 그러면 슬링백이 뭔고? 일단 뮬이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 구두를 신었을 때 뒤꿈치가 전혀 없는 게 뮬입니다. 뒤에 아무것도 없지만 끈으로 이걸 고정을 하는 거를 우리가 슬링백이라고 해요. 뒤꿈치를 끈으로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신었을 때 뮬보다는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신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막혀있는 구두에 비하면 훨씬 이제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우리가 봄과 가을에 이제 많이 신게 되죠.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신상 슬링백 쭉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인스타그램 토크입니다. 슬링백 코디 된 것들을 좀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거는 좀 아쉬운지 약간 저의 또 사심을 담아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일 번 이 스타일링은 전체적으로 이제 one color 코디죠. 제가 이렇게 항상 그 노하우에 대해서 one color를 입을 때 강조하는 것들이 컬러가 같을 때는 톤을 조금 다르게 한다든지 소재를 조금 달리 써줘라, 이런 거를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가죽은 뭔가 좀 약간 차가운 느낌이 나고 반면에 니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나서 이런 상반되는 소재, 그래서 같은 컬러를 썼어도 이게 지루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슬링백을 신었는데 지금 룩으로 봤을 때는 사실 흠잡을 게 없어요. 근데 다만 아쉬운 게 이 슬링백의 컬러가 너무 옅어서 조금 발이 추워 보여. 뭐 양말이라도 약간 신겨주고 싶은 이 언니의 마음이 드는. 그래서 여기서는 발등을 드러나는 신발까지는 좋았으나 약간 컬러감이라도 조금 더 깊었으면 어땠을까. 그거 하나 아쉽고 나머지는 다 진짜 옷을 잘 입었네요. 자, 두 번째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프린트도 독특하고 색감도 굉장히 강한 컬러들을 썼죠. 매치와 이 비율 조정이 너무 아쉬워. 셔츠의 길이도 너무 길고 프린트도 강하고 보색 컬러가 또 딱 나왔는데 무릎에서 딱 끝나잖아요. 이렇게 입으실 거라면 스커트가 확 더 내려왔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하이힐로 가거나 발등이 조금 드러나는 신발이었으면 더 매치가 좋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사진은 그린과 이 버건디 컬러 매치는 굉장히 잘 됐어요. 그리고 이 가디건과 미니스커트 이런 것들이 약간 preppy look 같기도 하고 또 소녀스러운 무드가 납니다. 특히 이 머리에 두른 스카프, 이게 좀 복고적인 느낌과 함께 특히 구찌에서 선보이던 약간 할머니 룩 있잖아요. 그런 것들의 스타일링을 하는 약간 포인트가 돼서 좀 재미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실제로 이렇게 머리에다 스카프를 두르고 다니지는 않지만 스타일링 쪽으로 이런 재미난 요소들은 이제 좀 시도를 해봐도 좋아요. 여기에 양말이 없었으면은 다리가 좀 자체 휑해 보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스타일링에 조금 투박한 양말 같은 거를 함께 해줘서 이 전체 밸런스가 되게 잘 맞아요. 굉장히 잘 된 코디입니다. 이게 지금 진한 핑크 컬러의 수트를 입었는데 일단 수트는 첫째도 소재와 핏, 둘째도 소재와 핏입니다. 바지의 핏 자체가 아쉬워요. 그리고 기장감도 조금 애매합니다. 여기에 좀 발등을 덮어버리는 슬링백을 신었잖아요. 그래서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야. 옷을 바꾸지 않는다면 여기서는 차라리 발등을 덮는 로퍼를 신으시든지 슬링백을 신는다 그러면 조금 더 얄쌍한 느낌의 그런 슬링백을 신었으면 훨씬 매치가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어, 근데 이런 매치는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뭐 흠잡을 거 딱히 없습니다. 이런 우리 흔히들 입을 수 있는 그냥 면티에다가 쇼츠 입고 여기에 그냥 슬링백을 신었으면 사실 좀 아쉬워. 근데 여기에 지금 한 수는 스타킹과 이 슬링백의 매치입니다. 근데 이런 스타킹은 좀 뭐랄까 섹시하고 야시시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너무 또 드레시한 옷이랑 입으면 정말 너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작정한 룩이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우리들이 쉽게 입을 수 있는 그냥 면티 이런 거랑 같이 매치를 했기 때문에 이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요 베레모까지 해서 약간 그 파리의 느낌을 또 이렇게 착착 넣어줬잖아요. 이런 믹스 매치가 굉장히 이제 우리가 세련되고 옷이 재밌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정말 더워지기 전에 좀 약간 쌀쌀할 때는 이런 스타킹에 슬링백 매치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하이엔드에서 내놓은 이천이십일 년 신상 슬링백 여섯 가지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릴게요. 따란! 디오르. 자, 슬링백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죠. 디올. 로즈 골드 같은 그런 광택감 도는 슬링백입니다. 그래서 좀 더 우아하고 단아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또 요 리본에서 주는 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청바지 같은 좀 캐주얼한 아이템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또 매치해도 찰떡궁합입니다. 요 이렇게 틀어진 각도 보이시나요? 어, 요런 것들이 또 한 끗 차이라고요. 그래서 요런 쉐입도 굉장히 재밌고 굽이 아예 없는 너무 플랫도 밑창이 얇으면 발의 피로도가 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앞에 쉐입이 이렇게 뾰족함에도 요 정도 높이의 굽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신고 다니실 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샤넬. 굉장히 장식적이네요. 완전히 골드에 그리고 이 가죽으로 만든 섬세한 꽃 디테일 보이시나요? 저는 좀 약간 all black 옷을 좀 즐겨 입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 또 시커먼 신발보다는 이런 골드 포인트로 신발을 매치하는 것도 제가 굉장히 즐기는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골드에 블랙도 좋지만 이번 또 에스에스의 트렌드는 all white look이에요. All white look에 이런 골드를 매치하면 또 기가 막히게 우아하고 럭셔리하지요. 프라다. 기가 막힙니다. 특히 요즘 neo sportism 해가지고 좀 모던하게 풀어낸 그런 스포티한 느낌의 컬렉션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뭐 신어야 된다? 이거 신어야 돼. 요거 요거 요거. 세틴 같은 소재예요. 세틴 하면은 사실 좀 약간 우아한 그런 느낌이 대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스포티하고 굽이 되게 재밌어요. 고무야. 그래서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 요소들이 상반되는 것들을 다 조합을 해놨는데 어쩜 이렇게 조형적이고 이쁠 수가 있죠? 아, 그리고 이번에 얘네들이 이 삼각형 프라다 로고 있잖아요. 이거를 엄청 강조를 해요. 특히 그 의상에서는 상반신이 보통 여기도 아니야. 여기에 빡 이만하게 달려 있습니다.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사실 이렇게 보면 상반신만 보이잖아요. 그냥 이거 하나로 빡 약간 그렇게 표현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돌체앤가바나. <laughs> 돌체앤가바나. <laughs> 이런 아재 개그 하면은 안 되는 거죠? <laughs> 사실 돌체앤가바나는 이태리 특유의 glamorous한 그런 섹시함을 표현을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죠. 그래서 좀 화려하고 신발도 그래서 뭔가 이렇게 스포티하거나 이런 거보다는 정말 아찔한 이런 느낌을 잘 살리거든요. 와, 근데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이거 특징이 또 약간 반반이에요. 어, 근데 이 패턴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썼는데 특히 이 어퍼에 이 보호 디테일, 리본 이거 하나 딱 있는 게 이게 쉐입 자체는 전형적인 그 하이힐인데 재밌어요. 되게 유니크하고 위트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자카드 같은 화려한 원단 그리고 꽃무늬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중세시대의 뭐 왕족들이 쓸만한 굉장히 화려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현대적으로 느껴지는 건 거의 패치워크처럼 막 이렇게 섞어버려서 이 신발이 자체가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야말로 코디하실 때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집에 갖고 있는 무난한 아이템 있죠? 흰 티에 청바지 그런 거에 이거 신으면 그냥 해답이 딱 되는 겁니다.
따란! 미우미우. 미우미우 하면은 약간 소녀소녀한 그런 감성이 있습니다. 이번 컬렉션 보면 약간 육십 년대 무드도 조금 나요. 그 육십 년대 많이 표현했던 약간 퓨처리즘? 이렇게 은색 이런 metallical함에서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많이 나왔던 optical 무늬를 약간 이런 화려한 장식으로 대신 표현을 한 듯한 느낌입니다. middle heel, kitten heel이라고 해도 힐 자체가 되게 얇으면 사실 발의 피로도가 좀 많이 쌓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앞에 요 발볼도 스퀘어로 돼서 좀 널찍하고 무엇보다 이 굽, 이게 굉장히 이렇게 넓잖아요. 발의 피로도가 사실 굉장히 적어요. 미우미우나 로샤스나 이런 브랜드들에서 가장 많이 또 선보이는 스타일링 노하우인데 이런 신발에 되게 학생 스타킹 같은 투박한 타이즈 있잖아요. 혹은 양말? 그런 거랑 같이 매치하셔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요즘 좀 날씨가 추울 때는 여러분들 회색 스타킹이랑 한번 매치를 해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슈즈는 발렌티노 가라바니입니다. 특징에 백에서도 나오는데 부드러운 양가죽을 이렇게 장미 모티브로 이렇게 해가지고 디자인된 아이템들이 꽤 나오더라고요. 자, 런웨이에서는 굉장히 오버사이즈의 셔츠 같은 거에 약간 하의 실종처럼 해서 이 신발 하나만 신었거든요. 저는 근데 그 룩도 괜찮을 것 같은 게 뾰족한 거 잘못 신으면 발끝이 요만해 보일 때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발볼 자체가 이렇게 좀 넓게 보이기 때문에 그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컬렉션대로의 그런 룩들을 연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사실 신발 매니아입니다. 오늘 정말 이 따끈따끈한 이쁜 신상들 여기서 이렇게 또 제가 직접 실착하고 할 수 있어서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 이번에 쇼핑하실 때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블리스 티비에서는 이제 슬링백 이후에도 또 여러 가지 아이템들 신상 많이 또 선보일 테니까 여러분들 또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불러주세요.